안녕하십니까. 한국군사문제연구원 핵안보연구실장 김태우 박사입니다. 오늘은 전시작전 통제권 오해와 이해라는 제목으로 안보정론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아, 이번 신정부가 들어서면서 전시작전 통제권, 뭐 줄여서 전작권이라고 부르죠. 전작권 조기 환수 문제를 제기를 했고, 지난 대통령 선거 공약 중에 하나였죠. 그렇게 하니까 자연스럽게 뭐 찬성 여론도 있고 반대 여론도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 국민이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가, 찬반에 앞서 정확하게 알자는 차원에서 제가 해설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자문자답 형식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제가 드리는 자문은 도대체 전시작전 통제권은 무엇이고, 작전 통제권은 무엇이며, 작전 지휘권은 무엇이며, 또 군 통수권, 군사주권은 무엇이냐, 이 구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저 도표에서 보시다시피 우리가 군 통수권 또는 군사주권, 이 뭐 같은 얘기입니다. 당연히 대한민국에 있고 대통령이 행사를 하는 거죠. 이것을 한마디로는 지휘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크게 세 가지 권한이 나누어져 있죠. 하나는 행정지휘권, 또 하나는 군수지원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작전지휘권입니다. 행정지휘권은 뭔지 뭐 잘 아시겠죠. 우리 군인들을 인사, 승진도 시키고 또 조직도 하고 훈련도 하고 이런 것들입니다. 군수지원권은 보급, 장비 이런 것을 이제 보급을 해서 준비를 갖추도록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가지고 실제로 전투에 임하는 것, 이게 이제 작전이죠. 작전지휘권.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 군의 군사주권에는 행정지휘권, 군수지원권, 작전지휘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작전지휘권 중에서 작전통제권이라고 하는 것이 부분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체제에서는 한국과 미국이 합의를 한 작전에 대해서는 미군 장성이 최고 사령관이 되어서 통제권을 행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평시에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전쟁이 났을 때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시작전 통제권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전쟁이 나면 지금 미군 주한미군 사령관이자 연합사 사령관인 미군 장성이 미군과 한국군을 단일 체제로 묶어서 연합군으로 통제하고 작전을 지휘한다. 이게 지금 현 전작권 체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 예외가 좀 있죠. 지금 평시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 물론 모든 권한이 다 우리 군대는 우리가 다 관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연합 권한 위임사항, 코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평시지만 전쟁이 났을 때를 대비해서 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연합훈련, 연합계획 이런 거는 전쟁이 났을 때를 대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여전히 전시작전 통제권처럼 미군 사령관이 관할한다. 이게 현 체제입니다.
자, 이해가 되셨을 것으로 믿고 두 번째 질문을 제가 스스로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전쟁이 났을 때 작전 통제권이 미군이 가지고 있느냐? 왜 한국군이 우리 군대를 다 작전 통제를 하지 않고 미군 사령관이 지휘를 하게 되어 있느냐? 여기에 대한 질문에 제가 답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작전 통제권의 역사를 보셔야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사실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북한군은 잘 훈련된 군대와 러시아에서 제공받은 탱크를 앞세우고 물밀듯이 밀고 내려왔죠. 이승만 대통령이 깜짝 놀라서 일본에 있는 맥아더 장군, 맥아더 장군은 당시 극동군 사령관이기도 하고 주일미군 사령관이기도 했죠. 빨리 한국의 군대를 끌고 와서 막아달라. 그리고 우리 군대는 아직 부실하니까 미군하고 한국군을 같이 당신이 지휘를 해달라. 이렇게 해서 사실은 작전 통제권을 넘긴 겁니다. 그런데 미군 사령관에 넘겼다고 하는 것은 유엔군 사령관에 넘겼다 하는 말하고 같습니다. 왜냐하면 미군 사령관이 유엔군 사령관을 겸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넘어갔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천구백칠십팔 년에 한미연합사라는 것이 만들어졌죠. 이게 이제 세계에서 유일한 체제인데요. 지금 전쟁이 나면 이 상태까지는 한국군의 작전 통제권을 미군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쟁이 났을 때 실제로 한국군과 미군을 연합군으로 만들어서 일사불란하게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지휘부를 미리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한미연합사는 사령관이 미군 사성장군, 부사령관은 한국군 사성장군. 그러나 이제 사령관은 미군이기 때문에 이 한미연합사 사령관을 통해서 작전 통제권을 행사하도록, 그 밑에 전쟁이 나면 예하부대만 편성하면 바로 전쟁에 돌입할 수 있도록 이런 체제를 만들어 놓은 거죠. 이 체제로 가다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노태우 당시 대선 후보가 작전 통제권이 미군 손에 있는 이 체제가 문제가 있다, 이걸 좀 바꾸자 하고 공약을 내건 것이 이 체제의 변경을 처음으로 언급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평시작전 통제권은 한국군이 가져왔습니다. 전쟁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한국군에 대한 모든 권한은 한국군이 행사한다. 단일 부대가 되어서 단일 지휘체제로 연합군 체제로 싸우는 것은 전쟁이 났을 때만 한다. 이렇게 해서 사실상 우리 군사 주권의 대부분을 한국군이 가져온 겁니다. 그게 이제 평시작전 통제권을 우리가 다시 회수를 받았기 때문에 남는 것은 전시작전 통제권만 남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줄여서 전작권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천오 년도 노무현 정부를 거치면서 이 전작권을 조기에 환수를 해야 되겠다 하는 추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전쟁 나도 미군이 우리 한국군을 지휘하지 않는다, 않도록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런데 이때 이제 여론에서 많은 반대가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이명박 대통령 때는 이 여론을 반영을 해서 아, 이거 지금 당장 그렇게 하지 말고 연기를 하자 해서 좀 연기를 했고, 박근혜 정부 때 와서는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 그러니까 이런 여건이 무르익었을 때 그때 전작권을 전환하지 몇 년도까지 전작권을 환수하는 시일을 정하지 말자, 여건이 무르익었을 때 하자, 이렇게 해서 애매모호한 합의를 한 겁니다. 이게 뭐 사실상 한미 양국이 지금 현 체제에서 변화를 주어야 되겠다고 합의할 때까지 연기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간 것이지요. 그랬다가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부 때 또다시 전작권 환수 또는 전환 지침이 발표되고 한미 간에 다시 한 번 더 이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 계획을 재확인하게 됩니다. 물론 이때는 문재인 정부도 전작권을 자기 임기 중에 전환을 하겠다, 환수를 하겠다 하는 목표를 가지고 출발했지만 한미 간에 합의한 것은 한미군의 능력을 삼 단계로 나누어서 평가를 해본 연후에 이제는 한국군이 행사를 해도 되겠다라고 할 때 이 전작권 체제를 바꾸자, 이렇게 이제 합의를 한 겁니다. 지금까지 이 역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시작전 통제권 체제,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작권 체제는 미국이 원해서 한 것이 아니라 한국이 육이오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미군에게 가져가 달라고 부탁을 해서 미군에 넘어간 것이고, 그 이후에는 이런 체제가 북한이 보기에 전쟁을 일으키 도발하기 굉장히 어렵다, 소위 전쟁 억제력이 우수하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이어온 것이다. 자, 그러면 왜 전시작전 통제권이 미군 사령관이 행사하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답변은 제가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대로 전작권 체제를 가만히 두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왜 그럴까요? 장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점을 제가 몇 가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전쟁 억제에 유리하다. 두 번째는 억제가 안 되어서 전쟁이 실제로 벌어지더라도 승리하기에 유리하다. 세 번째는 전쟁을 치르는 과정에서 효율성이 뛰어나다. 네 번째는 주한미군의 지위가 그대로 유지되는 데 유리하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전쟁 억제에 유리하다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북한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요, 전쟁이 일어났을 때 미군이 한국군과 한 덩어리가 되어서 미군 사령관이 지휘하는 채로 싸울 때가 더 버거운 겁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 전쟁이 일어나면 미군이 자동 개입할 수밖에 없는, 다시 말해서 한국 방어에 미국이 상당한 책임을 지고 있는 이런 체제지요. 그래서 북한이 보기에는 이게 전쟁 억제력이 우수하다는 것이고, 두 번째, 이 전쟁에 승리하기가 쉽다, 더 쉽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미군 사성 장군이 사령관이 돼서 전쟁을 지휘할 때 외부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미군의 더 큰 전력을 끌어오거나 또 뭐 미국의 항모전단을 요구하거나 모든 면에서 전쟁에 투입되는 자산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이게 한국군과 미군이 따로 분리된 것보다는 이게 더 유리하다. 이게 더 승리하기가 쉽다. 세 번째, 효율성 문제. 전쟁을 치르다 보면요, 동맹군이 같이 이렇게 나란히 전투도 하고, 우리도 뭐 베트남에서 그러지 않았습니까? 미군과 함께 싸웠죠. 그런데 언어가 소통되지 않는 상태에서 협력을 하기 위해서는 중간에 소통기구가 필요하죠. 그 협력기구가 필요합니다. 이제 이 과정에서 오발 사고도 일어나고 항공기의 오폭 사고도 일어나고 효율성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단일 지휘 체제이기 때문에 이런 불편을 제거하고 싸울 수 있다. 네 번째는 주한미군의 지위를 유지하는 데 유리하다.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일본에는 주일미군이 오만 오천 명이 있죠. 근데 한국은 이만 팔천오백 명입니다. 근데 일본에 있는 주일미군 사령관은 별 세 개 중장입니다. 그런데 한국에는 별 네 개 사성장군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체제 문제의 차이가 있습니다. 주일미군은 실제로 전투를 자발적으로 돌입할 수 있는 그런 지위에 있지 않습니다. 하와이에 있는 인도태평양 사령부 본부의 행정적 지위를 받으면서 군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비해서 한반도는 방금 제가 연합사 설명을 드렸지만 전쟁이 일어나면 곧바로 전투부대로 돌변해서 싸울 수 있는 전투체제를 갖추고 있는 전구입니다. 이게 한반도 전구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지위가 주 한미군이 규모는 적지만 지위는 더 높다. 이게 만약 전작권이 환수가 돼서 미군과 한국군이 따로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되면, 글쎄요, 뭐 정치 풍향을 보면 그렇습니다. 지금 일본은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적극 동참하면서 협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미국의 아시아 전략 중심이 한반도가 아니고 일본이 되기를 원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움직임이 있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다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한국과 일본은 물론 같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우방국이지만 경쟁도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전작권 체제로 묶어두는 것이 바로 주한미군 지위를 유지하는 데 유리하다. 이제 이런 것들이 장점이다. 이런 장점을 중시하는 분들은 현 전작권 체제를 변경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 질문은 그러면 전작권을 환수를 하자, 빨리 분리를 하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왜 그럴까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이 났는데 우리 군대의 상당 부분을 미군이 지휘를 한다? 이게 도대체 우리 국가 자존심에 맞는 일인가? 라고 하는 어, 이유로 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요, 이게 다른 나라들이 보면 대한민국이 군사 주권이 없는 것으로 보이지 않겠느냐. 그렇다면 정치적으로도 자주성을 키우기가 어렵고 외교적으로도 우리가 유연성을 발휘하는데 상당한 제약이 따른다. 마치 미국이 시키는 대로 하는 나라처럼 보이기 때문에 우리의 외교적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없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하게 남북관계, 한중관계를 거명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전쟁이 나면 한국군을 미군이 지휘한다. 이거는 심하게 얘기하면 속국 아니냐, 군사적 속국이 아니냐. 이런 지휘로 우리가 북한하고 화해 협력을 제대로 동등하게 할 수 있겠느냐. 아, 북한은 이걸 빌미로 계속 미제의 앞잡이, 괴뢰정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이 자주적으로 중국하고 군사외교를 펼칠 수 있는 공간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전작권을 환수하는 것이 맞다. 또 다른 분들은요, 우리가 지금 현재 전작권 체제에 있는 한 한국군이 스스로 자립할 의지를 가지지 않는다. 사실 이제 이 얘기는 상당히 뼈아픈 얘기죠.
전쟁 나면 우리는 사흘만 버티면 된다. 그러면 미군이 와서 탄약도 대주고 포탄도 대주고 다 한다. 정보 걱정할 거 없다. 미군이 다 정보를 제공해 준다. 위성을 미군이 많이 가지고 있다. 우리는 그 돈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의타심을 계속 키우다 보면 언제 대한민국이 선진 강군으로 거듭날 수 있겠느냐. 또 혹자들은요, 우리가 지금 전작권 체제에 묶여있기 때문에 북한이 큰 도발을 했을 때 전쟁이 일어나면 전작권 체제 하에서 미군이 이제 전작권을 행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확전이 되는 걸 두려워해서 미국은 북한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을 하지 말라고 만류하는 경우가 과거에도 많이 있었다. 그래서 오히려 한국군이 독자적인 작전권을 백 퍼센트 행사하는 편이 북한 보기에는 더 두렵다. 이렇게 또 논리를 펴는 분들도 계십니다. 뭐 이거 하나하나는 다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 전작권 체제의 장점과 현 체제의 단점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한다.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전시작전 통제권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자문자답을 했는데요. 이제 좀 실무적인 차원, 더 세밀한 부분에서 자문자답을 계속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전작권을 환수한다는 말이 과연 맞는 것이냐? 과거에는 전작권을 뭐 반납받는다, 환수한다, 뭐 전환한다 이런 얘기들이 막 섞여서 사용이 되었는데 이 말이 과연 맞는 것이냐? 제 사견으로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전작권은 대한민국 뜻에 반해서 미국이 빼앗아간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미군에게 요청해서 미군에 넘긴 거 아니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되찾아온다라고 하는 의미를 쓰는 것은 어떻게 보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전작권 분리라고 쓰는 것이 옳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영어로는요, 트랜지션, 전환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이게 이제 한미 간에 외교적으로 합의된 용어가 돼서 지금은 다 이제 전작권 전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떤 오해를 낳고 있느냐. 지금까지 전작권은 전쟁이 나면 미군과 한국군이 한 덩어리가 돼 있고 이 한 덩어리가 된 연합군을 미군 사령관이 지휘한다. 이게 한국군으로 전환된다 그러면 이제 한국군 사령관이 그 행, 그것을 행사한다. 이렇게 이해가 하기 쉽죠. 다시 말씀드려서 한국군 사령관이 한국군과 미군 모두를 지휘한다. 이렇게 이해하기가 쉽죠. 사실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미국은 이 차 대전 끝나고 세계 최강국으로 부상을 했고요. 그 이후에 소위 사단급, 여단급이 큰 부대, 전투부대들을 해외에 파견하면서 다른 나라 사령관 밑에 미군을 편제해서 싸우게 한 적이 없습니다. 예, 미국은 앞으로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럼 결국은요, 전작권을 환수한다, 전환한다 하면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한국군에 대해서는 한국군이 지휘하고 미군은 미군이 지휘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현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전작권 분리라고 하는 것이 맞는 말이다. 자, 우선 이 용어상의 혼란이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러면은 전쟁이 났을 때 지휘를 하는 것이 지금 뭐 연합사 사령관이라고 했는데, 또 어떤 사람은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다 그러고, 또 어떤 사람은 유엔군 사령관이 한다 그러고, 법적으로 현실적으로 이게 누가 하는 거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법적으로는요, 전쟁이 났을 때 한국군에 대한 전시작전 통제권은 유엔군 사령관에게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유엔군의 대부분은 다 미군이죠. 그래서 미군 사령관이 유엔군 사령관을 겸하고 있죠. 그리고 한미연합사가 만들어지고 난 이후부터는 한미연합사령관이 행사한다라고 그랬죠. 이거 혼란스럽지 않느냐? 전혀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주한미군 사령관이 곧 유엔군 사령관이고 주한미군 사령관이 곧 연합사 사령관, 이 세 개의 모자를 동시에 쓰고 있기 때문에 전혀 혼란스럽지 않다. 어떤 쪽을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 연합사 사령관이 한다 해도 괜찮고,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다 해도 괜찮고, 유엔사 사령관이 한다 해도 괜찮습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더 이상 혼란을 겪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실무적인 얘기. 지금 한국이 가지고 있는 연합 전작권 체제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다라고 말씀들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게 일본에 있는 유엔사 후방기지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일본에는요, 도합 여든아홉 개 미군 기지들이 도처에 흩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전쟁을 끝내면서 유엔군 사령부가 일본에 있는 미군 기지 중에 일곱 곳을 지정을 해서 유엔사 후방기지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 이 부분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유엔이 생기고 난 연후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 하나를 위해서 유엔군 사령부를 설립한 경우는 대한민국 한반도밖에 없습니다. 다른 나라에는 이런 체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유엔군 사령부가 일본에다가 후방기지 일곱 개까지 거느리도록 한 체제는 전 세계에서 없습니다. 그럼 후방기지 뭐 하는 데냐? 거기에는 각종 장비와 보급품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그 한복판에 있는 요코다 미군 기지, 공군기지는요, 사실 육이오 전쟁 동안 대한민국을 살린 기지입니다. 거기에서 수많은 폭격기들이 날아와서 다부동 전투에서 인민군을 폭격을 했고요. 이 기지들이 전쟁 나면 한국에 파병되는 군대들의 보급품을, 장비를 제공하고 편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국에 있는 주한미군을 움직이고요. 미 본토에 대해서는 더 많은 정원군을 요구할 수 있는 지위에 있고요. 그다음에 한미연합사 사령관이기 때문에 한국군을 같이 지휘하면서 전쟁을 단일 체계로 지휘하면서 일본에 있는 후방기지를 관할하는 최고사령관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도움을 받고 보급품을 제공받을 수 있는 이런 체제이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의 다른 동맹국들이 많이 시기를 하고 부러워했던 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전작권 체제다. 이런 체제가 없습니다. 사실상 일본에 있는 유엔사 후방기지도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전쟁이 나면 모든 대한민국 군대가 전시작전 통제권 체제로 들어가서 미군의 지휘를 받는 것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작사 있죠. 후방을 담당하는 이작사 사령부와 육군입니다. 그리고 그 휘하 부대들, 아닙니다. 전쟁이 나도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관할합니다. 그 다음에 각군 본부, 육해공군, 해병대 본부, 뭐 해병대는 뭐 이 훈련과 군정이 같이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만 군정 부분. 그러니까 전쟁이 나도 각군 본부들은 군정을 행사하기 때문에 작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양병이지 용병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양병에 해당하는 부분은 여전히 대한민국이 관할합니다. 그리고 지금 전투를 하지만 특전사 같은 데에는 일개 여단 하나는 빠져 있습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대통령실에서 직접 관할을 하도록 지금 돼 있죠. 수방사도 빠져 있습니다. 그다음에 국군 정보사, 국군 방첩사 이런 부대들도 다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대한민국 모든 군대는 미군 사령관 밑으로 들어간다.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의 결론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째 제 결론은요. 대한민국이 북한하고 같이 화해 협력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 평화공존하는 것 대단히 중요한 목표죠. 정부를 가리지 않고 모든 정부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하나 필요한 것은 힘이죠. 우리가 힘을 가지지 않고 평화협력에 몰두를 하다가 보면 모든 것이 북한의 자비에 내맡겨야 되죠. 북한이 마음을 나쁘게 먹으면 우리는 시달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남북한 공존을 위한, 평화 공존을 위한 노력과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확고한 안보, 이 두 가지는 항상 병행해야 하는 두 마리의 상두마차다. 자, 결론 두 번째. 그러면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는 찬성해야 되느냐 반대해야 되느냐. 저는 결론을 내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장단점을 다 말씀을 드렸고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되고 우리 정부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사실들을 정확하게 알고 아주 정확한 안보 손득 계산을 한 연후에 신중하게 우리가 판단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김태우의 안보 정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